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아름다운 부산. 그 중에서도 우리 학교가 위치한 금정구 장전동의 오늘 날씨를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기상캐스터 정희영입니다. 오늘은 태풍 타파의 영향으로 어제에 이어 하루 종일 비바람이 몰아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산 등지에는 시속 백이십에서 백육십 킬로미터의 바람이 불고 비가 사백 밀리미터까지도 내릴 수 있다 하네요. 비는 저녁이 되어서야 그친다고 합니다. 벌써 세 번째 태풍이라니 이번에는 깜빡하고 우산을 두고 등교하지는 말자고요. 쏟아지는 폭우에도 피비에스와 함께해요. 이상 오늘의 날씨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